홍원화 대교협 회장님 답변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전문대학교육협의회는 공공기관입니까 아닙니까?
공공성을 띠고 있는 그 총장들의 모임입니다.
공공기관 아니에요.
예.
화면 보실까요? 공공기관도 아닌데 대교협 수입의 90%는 교육부 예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은 공공기관 지정 요건으로 정부 지원액이 총수입액의 2분의 1을 초과하면 공공기관 지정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난 국감에서도 공공기관으로 지정해야 한다고 지적을 했는데 아직 바뀐 건 없어요. 더 큰 문제는요, 이렇게 공공기관도 아닌 대학들의 단순한 협의체 조직에게 교육부는 아주 막대한 권한을 주겠다고 합니다. 화면 보시죠. 지난 12월 교육부는 대교협과 전문대교협이 평가하는 대학 인증 결과로 재정 지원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대학이 대학 스스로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교육부 예산을 지원한 형국인데요. 선수가 심판 보겠다는 꼴 아니겠어요? 학령 인구가 점점 줄어들면서 대학도 출구를 모색하고 한계대학의 구조 계획에 대한 요구가 커지면서 대학을 제대로 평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교육부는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다음 한번 보실까요? 더 우려스러운 건요, 대교협의 최근 행보입니다. 차기 대교협 총장으로 장제국 동서대 총장이 추대됐어요. 사립대학 총장협의회 회장이 되면 대교협 회장으로 추천이 되고 관례상 총회만 거쳐서 취임하게 되지요. 맞죠? 홍원화 회장님, 장제원 의원의 친형이 차기 회장으로 오게 됐습니다. 교육자로 평생을 살아오신 회장님이 보시기에 대교협이 윤핵관 최측근을 회장으로 내세워 정치적 의견을 적극적으로 낼 것이라고 하는 일각의 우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그 장제국 총장님께서는 총장 전에 교수로서 한 20년 재직을 하셨고, 그리고 한 총장이 예,
이렇게 하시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일각의 우려, 이유 있다 없다?
예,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정치적으로 편향된 목소리를 내면서 지배구조와 회장 선출구조 모두 공공성은 없는 폐쇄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대교협입니다. 그러면서 대교협은 고등교육 발전을 논한다면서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는 또 특급 회틀이 아니면 안 하고 그러더라고. 이런 위선적인 모습들을 계속 보여왔어요. 이러한 대교협에 1년에 1,000억 원에 해당하는 국민의 혈세가 들어가는 게 온당한지에 대해서 국민적 우려가 많습니다. 다음 화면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이번에 고등교육 평가에 관한 법률을 제정법으로 준비하고 발의할 예정인데요.
우선적으로 대학을 평가하고 인증할 수 있는 객관적이면서도 독립적인 고등교육 평가원을 설립하겠다. 그래서 공정하고 상식에 부합하는 평가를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회장님께서도 이 제가 법안을 곧 낼 텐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래요.
예.
그리고 그 교육부도 이 법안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대학 교육의 공정과 상식이 통할 수 있도록 꼭 좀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